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고 승진하고 취직하고 선거에 당선되어 명예를 얻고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제를 만들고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됩니다. 역마살운에 상인, 외교부 공직, 교통, 철도, 정보, 통신 일을 하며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를 하거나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은 운입니다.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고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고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부부가 유정하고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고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관살 혼잡으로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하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하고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고혈압, 정신쇠약, 공포증으로 고생하고 독립심이 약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하며 사업은 실패수가 있고 가족사업이 적합하며 어릴 때 가난하거나 천한 집에서 태어날 수 있으며 어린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하고 항상 초조하고 불안해하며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고 납치나 구금을 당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무능하고 재산을 잃을 수 있고 관재 구설을 당하고 송사나 납치나 구금을 당할 수 있고 임금을 못 받고 결혼 후 직장의 변동이나 승진의 좌절로 조기 퇴직을 할 수 있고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시누이와 남편이 자신을 왕따시키고 남편이 첩과 놀아나 질병이 생기고 심신으로 고통을 받고 혼인시 선택의 애로가 있는 운입니다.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할 수 있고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하고 시누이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시누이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직업을 자주 바꾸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역마살운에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으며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충을 하면 단명하거나 변사할 우려도 있습니다.
관살 혼잡이면서 재성을 보면 흉재가 발생할 수 있고 실속 없이 분주하고 행상을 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덕이 부족하며 인색해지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중개인이 필요하거나 이동할 일이 발생합니다. 어릴 때 역마살운은 학업을 방해하고 노인에게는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